안녕하세요, 선들바람입니다. 어, 오늘 산행의 시작은 잣나무 밭입니다. 어, 잣나무 밭에 꽃송이 버섯이 있는가 하여 어, 찾아보고 있습니다. 어, 잣나무 밭을 쭉 돌아보고 있습니다만은 버섯은 아예 보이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산행 장소를 다른 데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요즘 비비추꽃이 한창이라 억수로 많이 보입니다. 와, 여기 더덕이 하나 보입니다. 야, 더덕 줄기로 봐서는 어, 좀 괜찮아 보이는데 뿌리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줄기를 봤을 때는 조금 쓸만해 보였는데 실제로는 좀 자그마하게 그렇습니다. 어, 다시 묻어줘야 되겠습니다. 이야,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. 뿌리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야, 나왔습니다. 어, 사이즈가 뭐 크진 않지만은 이 정도면은 어, 좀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이야, 여기 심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보는 삼 구짜리 심이 하나 있습니다. 와, 벌레들이 잎사귀를 다 갉아먹었습니다. 이야, 벌레들도 산맛을, 신맛을 아는 것 같습니다. 아, 아직 어린 심이라 이대로 어, 놔두고 가겠습니다. 이야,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여기는 어, 이구심입니다. 아, 이것도 벌레들이 잎사귀를 갉아먹었습니다. 이야, 드디어 여기 버섯을 하나 만났습니다.
아, 이 버섯은 자주빛 무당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입니다. 어, 식용이 가능한 버섯이고, 어, 이 자주빛 무당버섯은 여름과 가을에 침엽수림이나 활엽수림 어, 위에서 무리지어 나오는 버섯입니다. 어, 이 버섯의 갓 모양은 초기에는 호빵처럼 생겼다가 조금 지나면은 평평해지고 나중에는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가는 어, 그런 모양을 하는 버섯입니다. 음, 처음에는 전체가 연한 황색이었다가 점차 붉은 보라색으로 바뀌며 갓 끝이 어, 주름이 져 있습니다.